자, 더 이상 줄 서신 분이 안 계신 것 같으니까, 자, 그럼 유화각을 한번 뽑아볼까요? 무서운 얘기나 한번 해봅시다. 공포 얘기 및 괴담 이야기 되겠습니다. 음. 뭐 트러블은 피해 가시는 게 좋겠고, 사람이 아무리 그런데 직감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뭔가 내 주변에 큰일이 있다고 나에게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닥친다 할 때 꼭 꾸는 꿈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꿈해몽 사전이라던가 일반적인 일상적인 꿈의 몽과 맞지 않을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. 그런 꿈들이 있을 겁니다, 아마. 예. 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솔직히 이빨 빠지는 꿈 자체가 매우 안 좋게 작용을 했었고, 제 친구가 하나 있어요. 주역을 알려준 친구인데, 그 친구는 항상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이전에 꾸는 꿈이 용꿈이랍니다. 그 친구는. 원래 용꿈이 세계 삼 대, 우리나라 삼 대 좋은 꿈이잖아요. 연예인 꿈, 돼지 꿈, 용꿈인데, 이 친구는 항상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용꿈을 꾼대요. 네. 항상 본인은 용을 타고 날아다닌대요. 그렇게 본인이 용을 타고 날아다녀서 어떤 커다란 산을 휙 돌아가지고 자기 집 앞까지 와서 그냥 내리면은 상관이 없는데, 요 용을 요렇게 타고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주변에 이제 좀 친한 친구들 뭐 이런 애들이 야 같이 가자, 야 같이 가자 이러면서 그 용한테 갈고리를 이렇게 딱 던져갖고 걸어가지고 그걸 간대요. 근데 이 갈고리를 이렇게 딱 가- 걸었을 때 이게 얼마나 깊게 패였느냐, 얼마나 이 용한테 상처를 줬느냐에 따라서 그 친구가 크게 다치던가 작게 다치던가 요런 게 결론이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를 처음 듣게 된 계기가 뭐냐면은 어느 날 걔가 조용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마, 니 조심해라. 뭐 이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왜 나 뭐 잘못했냐? 왜 뭐? 아니 사과할게 뭔데? 그러니까 아니 내한테 잘못한 거 아닌데 조심하라고 그래갖고 아니 뭔데? 씨 하고 갔는데 완전 무슨 만화인 줄 알았잖아요. 네. 그 무식이냐 복도를 가다가 웬 친구가 바나나를 먹고 버린 껍질을 제가 그걸 그대로 밟아갖고 넘어지면서 뒤통수가 까졌거든요. 예. 다행히 꿰매진 않았어요. 꿰매진 않았는데 머리가 꽝 하고 박아가지고 그래갖고 막 혹이 진짜 거의 요만한 게 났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같이 막 보건실 가자 그래갖고 이제 보건실 가가지고 막 이래저래 뭐 하는데 그 당시에 양호실이라 그랬죠. 양호실 가서 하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야니 진짜 이 정도 진짜 다행이다니 이러더라고요. 왜? 그러니까 하는 말이 그 용이 막 이렇게 날아가는데 제가 갈고리를 걸더래요. 근데 다른 애들도 야 같이 가자 이러면서 갈고리를 탁탁탁 거는데 용의 비늘이 전부 다 탕탕탕 하고 튕겨 나오는데 유일하게 제가 갈고리를 걸더래요. 걸어가지고 올라오는데 도중에 그 용 몸이 거의 한 뼘 정도가 찍 하고 찢어졌대요. 그래서 얘가 뭐 그 용한테 아이 진정해라, 아이 내 친구인데 쟤 몰라서 그런다 막 이러면서 했다는데도 제가 그 올라가고 야 뭐하냐 이거 용이냐 이러면서 계속 밟았대요 걔를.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게 딱 넘어져가지고 그렇게 돼서 이제 이만하길 천만 다행이다. 그래서 그 친구가 그대로 끝까지 붙어갖고 그날 집을 에스코트를 해줬어요. 물론 저는 이쁜 여학생의 에스코트가 아닌 예, 심드렁한 표정에 약간 그 친구 징징이 닮았거든요. 깐깐징어. 깐깐징어 닮은 친구의 그런 에스코트를 받으니까 매우 기분이 언짢았습니다. 하지만 뭐 그 덕에 뭐 별로 없었다 치기도 하니까 이렇게 갔는데 어느 날은 걔가 담임 선생님 앞에 그러시는 거예요. 그러는 거예요, 얘가. 선생님 오늘 진짜 조심하세요. 웬만하면 술도 드시지 마시고 차도 타지 마세요. 막 이러니까 선생님도 얘한테 약간 시달린 전과가 있어서 아이 뭐야 얘 오늘따라 왜 이래 이러면서 화를 엄청나게 내셨어요. 다음날 선생님 차 사고 나가지고요. 네. 뭐 죽다 살아났대네 어떠네 막 이런 말을 하는데 뭐 자동차가 반이 찌그러졌대네 무슨 중국산 자동차 사고 테스트인 줄 알았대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도 물어봤어요. 왜 뭐 그 선생님은 용한테 갈고리 걸어갖고 용 좀 뭐 많이 찢어지지? 그러니까 그 선생님은 아예 그냥 무슨 등산하듯이 스파이크랑 아이젠 이런 거를 들고 와가지고 용 몸에 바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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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상처를 그렇게 많이 냈대요. 그래갖고 그 친구는 항상 그렇게 용 꿈이라는 게 안 좋은 꿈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얘기를 하는 게 꿈이라는 거는 자기가 자고 일어났을 때 암만 찝찝한 그런 느낌이 있으면은 아이고 불 꺼졌다.
자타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자타님 열풍 볼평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 친구 말에 의하면은 예, 결국에 그렇게 아무리 좋은 꿈이라고 해도 일어났을 때 자기가 기분 더러우면은 안 되는 거고 그렇게 꿈을 안 꿨는데 그 뭐 남들이 봐도 좀 나쁜 꿈인데 꿔, 꾸고 일어났는데 내가 기분이 좋으면 되게 길몽이래요. 네. 그렇게 뭐 그 친구가 말을 했으니까 저도 아직도 그걸 믿고 있습니다. 자고 일어났는데 꿈 꿨다. 기분 좋다. 그럼 좋은 꿈이에요, 저한테. 하하.